신정환 씨는 예전에 몇 대 몇이었어요?
저요, 강병규 씨?
네.
우리도 신인 때는 육 대 사, 아니 우리가 사하고 육이었고 이제 마지막 쪽에는 우리가 우리가 칠 대 삼까지 간 적도 있어.
오 대 오? 그러면 경비는 소속사 부담?
그게 이제 그것도 이제 나누는 거죠.
아, 그걸 나눠?
그것도 나누는 거야. 경비도. 어, 경비도 뭐 기름값.
와.
음, 왜?
아, 그럼 난 되게 회사 소속, 소속사가 되게 좋은 회사였네. 칠 대 삼 했고 삼십 퍼센트 안에서 뭐 기름값, 그다음에 식비 이런 거는 우리 소속사가 다 냈어. 그러니까
아, 진짜 그
오.
어, 나 같은 경우는
매니저 매니저 진짜 그러니까
좋은 데 들어갔네.
음, 음, 음.
진짜 회사가 얼마 못 벌었겠다. 불쌍 안 됐다.
아니 그렇게 복 있는 모든 주변 사람들이 다 보태줬는데 너를.
그러니까.
아니 여기는, 여기는 우리 논논논은 무슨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는 다 날린 얘기로 이렇게 <laughs> 귀결이
띠로리.
아,
아니 안쓰러워서 그래.
되는구나. 아니 뭐 얘기를 막 하다가도
그 주변에 좋은 사람들, 좋은 누나들, 좋은 매니저들, 너 그렇게 그 재능, 에이 놈아
그 돈을 그래서 술집에서 간 거야?
그거 저는 내가 밥상 엎은 건 맞는 것 같아요.
이러고 앉아있을 일이냐.